하지만 제니 이거 뭐 감당할 수 있겠나? 궁극기 쓰면 그냥 니키 카운터 치고 궁 박아버리면은 될 것 같기도. 원딜들 날고 기어봐 한번. 니키 권위자가 간다. 유키 휴가 보냈어요. 니키 너프 절대 안하죠. 보세요. 승률 낮고 픽률 적당하고 평kill 낮고 평순 적당? 이 캐릭터를 너프한다? 이 말이 안 되거든. 이걸 너프 하겠냐고. 그렇다고 뭐 상위권이 좋냐? 상위권도 그냥 뭐 픽률 낮고 승률 낮고 그게 뭐 좋은 지표가 없어. 그냥 여긴 so so하네. 그래도 이거를 너프 하겠냐고. 너프하면 그냥 이거 진짜 나 저격해서 너프한 거지. 니키 먹으면, 니키 이번 패치에 너프 먹으면 게임 접음. 수고요.
괜찮은데 내가 봐도 쓸만해 보여. 조용한 분위기가 나쁘진 않아.
아, 요새 여자리 왜 이렇게 맛이 없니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전판 쇼우한테 죽었으니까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억까 좀 해야겠다.
레디?
그리고 딸 수도 있어 어쩌면.
받아보라고.
난 이유 없는 억까는 잘 안해. 딸만 한 것만 감.
연못엔 뭐가 살았더라. 적당히 좀 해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받아보라고. 바보야! 화나게 하지 마. 아플 거야. 내 차례야!
인성조는 어쩔 수 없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뺑뺑이 돌면은 못 잡어.
모르겠어.
인성조는 인정.
소품 찾기 같은 느낌이네.
억지로 마늘라면을 하나 더 만들어? 시도할 만한 가치는 있어.
왜? 이건 진짜다! 필요한 일이었을까? 모르겠어. 해보자는 거야?
봐준다?
같이 찍어보자.
와라. 안 오네? 오면 제가 이겨요. 가드로 무조건 씹을 수 있기 때문에. 아니, 뒤에 리다 있었다고요? 나 엠마 보고 안 한 건데.
번거로워.
더 무서운 녀석이 뒤에 있었구만. 셀라. 셀라 템이 심상치 않은데? 이 녀석 남겨두면
무슨
안 되는 녀석인데 이거?
그럼 간다. 알았어.
봐주셈! 봐주셈!
해주세요. 적당히 좀 해.
봐주셈!
익숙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휴 씨, 갈 뻔했네.
뭐 나쁜 짓 했던 적은 없어.
아니, 햄버거가 구원으로 와가지고 겨우 살았네.
간만에 다리가 아프네.
햄버거 없었으면은 나 꼼짝없이 죽었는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그건 그거고.
짱은 아니구나.
기다려. 맛 좀 봐라.
진짜네.
아이, 가보셈 버거님. 나 이 싹을 자르고 싶은데? 에라이.
해주세요.
안 할래? 알아서 하세요. 갈 걸 그랬나? 뭐 알아서들 해?
원래 살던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걸까?
너무 티밍 같아서 하기 싫다.
빨리 가!
죽을래? 여기잖아.
적당히 좀 해! 내 차례야! 그럼 간다! 받아보라고.
지금이 절대 안 놓치지.
아플 거야.
에라이.
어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거 또 피칩 좀 해갈까?
완전 날려주지!
근데 여기 인기 지역이네요. 양보 받았네요.
냄새에서 수분기가 느껴지네.
넌 그거 해. 나한테 박으면 죽는다.
이 집은 그 정도로 나 잘 컸다고. 어서 에어. 너도 출연할래?
<laughs> 나도 한 입만.
이게 내 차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바보야?
어휴, 죽을 뻔했네.
와. 알았어.
이 뭐 바보로 알면 안 돼, 현우를. 슥, 슥,
간만에 다리가 아프네.
슥. <laughs> 이제 또 쿨 돌았거든요? 너무 현우를 바보로 알면 안 돼.
보라고.
바보같이 생기긴 했는데 바보는 아님.
각오해.
아, 이거 집에 안 된다. 양각이라서.
분장은 아니구나. 진짜네. 받아보라고.
너도 당해봐 한번. 어? 아니, 저예요?
아플 거야.
아니, 여기서 날 본다고? 이게 현우 매그너스의 우정인가?
그럼 간다. 내 차례. 받아보라고. 아플 거야. 이게 내 전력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이, 같이 좀 가지. 감자 없네? 선 넘네?
아플 거야.
이야기가 구조되네요.
아플 거야.
두근거려요.
이리 와봐.
이야기가 구조되네요.
이리 와봐.
두근거려요.
완전 날려주지.
어우, 깜짝이야. 나 위클라인한테 박을 뻔했어.
밑에서 와이어 해봤어? 눈이 돌아간다니까?
어이, 반갑다. 또 매그랑 현우 있네요, 여기. 아이, 저 아까 전에 저 두 명한테, 저 두 명의 신뢰관계를 봐버렸는데 아까. 아, 잠깐만요. 그 녀석들이 또 온다.
하지 마. 그래서 뭐가 든 건데?
나 포코로 오토암즈 가야겠다.
아플 거야. 주먹 쓰는 건 자신 있어.
위험한 거긴 한데 딱히 안 숨겨도 되는 뭐 그런 느낌?
학교냐? 학교 끝나고 스턴트 아카데미.
불고기 니키는 구려요.
이걸 내가 만들었다는 거지?
불고기 유키 니키를 하려면 프로미넌스가 있어야 돼.
맛있는 거 아니야. 착각하지 마.
여기서 쿨 타임 감소를 시켜줘야 된다고. 아, 이거 가져가서 누구 줘야겠다. 그냥 내가 들고 있다가 땅에 떨궈야겠다.
이 캐릭 쿨감 30% 이하면 사람 아니에요 이응이응.
아니 어떻게 티빙이야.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건데. 인정?
찾기 같은 느낌이네.
난 인정.
뻔해. 빨리 나가버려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게 지금까지 이어진 내가
개 섰거라.
그럼 간다.
아니 데미지가, 아니 이거 왜 연속 두 번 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마.
아니 궁 쓰는 중에 2로 쓰면 초기화 된다고? 아니 뭐 그런 게 다 있어. 뭐 말도 안 되는 조건이 있네? 전 안 해봤는데요. 나는 이발을 해봤지만 그렇게 써본 적은 없는데? 아니 어이없네. 그냥도 5초인데 R, E, R 하면은 바로 써진다고?
어쩔 수 없.
개어이없네? 아니 근데 오늘 되게 말린다. 근데 이렇게 말리다가 이제 또 새벽에 몰랭을 하잖아요? 그럼 잘 풀림. 신기한 일이야. 귀하다. 이 빵 하나하나도 소중해 지금은. 내가 가진 게 없어.
답답하다고 이런 곳은. 왜?
누군지 몰라도 귀찮게 한입. 못 끄는 것 같기도 해요. 아 이제 그래도 뭐 숨쉬고 살겠네. 먹을 게 너무 없었잖아 지금까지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저도 껴주세요. 저도 껴주세요.
여기선 조용히 있어야겠지. 뻔해. 이건 진짜다. 엎을 거야. 아,
뭐야?
이게 내 전략이다! 왜?
아니 쟤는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쟤가 진짜 억까지.
난 많이들 다치지.
쟨 채팅창에서도 자주 보이는데 바로 옆에 리다이린이 있는데 억지로 싸움을 건다? 이래서 게임하기가 싫어.
깨끗할까? 야야야야야!
뭐야, 공도 있어?
각오해. 다리가 아프네. 물 깨끗할까? 그럼 간다!
근데 니키 두 마리 같이 못 잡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아니 에칼유키인데? 에칼유키랑 싸우기에는 내 피템이 너무 부족한데?
완전 날려주지!
<laughs> 그렇다고 줄 수도 없잖아. 어떻게 이걸?
아플 거야.
잠깐만요.
아플 거야. 내 차례야!
뭔데 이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! 진짜다! 받아보라고.
<laughs> 캐 망게임 같은데요? 너 해라?
왜 나는 이런 일을 해야 하지?
꼴을 보니 3일 동안 게임 못한 게 안 아까워졌네요.
정을 붙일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. 게임도 문제인데
아, 간만에 다리가
사람이 문제야. 스테이크라도? 이럴 때는 꼭 가죽만 준다고 하려 했더니 바로 스테이크 등장.
분장은 아니구나. 진짜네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화낸다. 적당히 좀 해!
잠시 빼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 스테이크 이 스택은 또 오랜만인데?
프로라면 자기 몸은 스스로 관리할 줄 알아야 해.
나 너무 배고파.
이
로지랑 싸우고 싶다.
물
그나마 로지가 잡을만해. 커나기에 따라서. 이러면 뺄게요.
받아보라고. 레디? 많이들 다치지.
아니 이번 판 그냥 쩔이다 나. 벌어짐. 어떻게 하나 킬 얻어 따가지고 어떻게 뭐 해야 돼.
아니 이렇게 오래 참는 쇼우는 또 오랜만에 보네.
받아보라고.
이 쇼우들은 그냥 대놓고 때리는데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적당히 좀 해. 받아보라고. 바보야.
어차피 다 땄으니까 쇼우로 일어서겠다.
아플 거야.
고맙다 쇼우야. 나랑 붙어준 건 너밖에 없어.
이런 섬에서 뭘 만들 게 있었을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유저들이 문제라는 말은 취소할게요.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살아있는 냉장 양심고가
로라면 자기 몸은
생존자가
있었네.
알아야 해.
사망했습니다.
아 근데 스카디를 못 만들면은 딜이 딸리거든요?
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줘.
이 쇼우 때문에 그래도 넉넉해져서 참 좋네.
이로라면 자기 몸은 스스로 관리할 줄 알아야 해.
미래가 없었는데 쇼우산으로 가득 차가지고 미래가 <laughs> 생겨버렸어.
고마워하는 거 아니야. 뭐 아예 안 고마워.
게임이 문제라는 말도 취소할게요. 무슨 게임이 문제야. 내가 문제지.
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을 정도인데? 어?
게임은 죄 없네.
분장은 아니구나. 진짜네.
아유, 완전히 그냥 푹 사려버리네. 어디 뭐 니키한테 대인 적 있어? 아, 이 자리 상당히 불순한 자리인데?
분장은 아니구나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사람이 몇 명이야 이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같이 놀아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니구나.
아니 건방지게 니키 앞에서 말이야. 실비아 등장. 그럼 인정.
난 날려주지? 아! 나는 이런 일을 해야 하지?
아니 얘들아, 나랑 이럴 때가 아니었네. 버버리가 있었네요.
아플 거야. 느려! 화나게 하지 마.
죽일까 살릴까. 아니 이거 하이에나가 너무 많아가지고.
나? 어딜 가려고? 알았다.
좋은 캐릭터야? 저래놓고 빠져버릴 수 있는 이 하이에나만 할 생각밖에 없는 이 바이크 녀석 같으니라고.
바람 많은 거 딱 질색이야. 이건 진심이라고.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줘.
뭐야, 죽은 거 에칼유키였네? 얀이 또 큰일 했구만.
나보다 빨리 거야. 그지? 그럼 간다. 받아보라고.
죽고 싶나? 죽고 싶나?
아플 거야.
어?
아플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싸우면 바본데 말이지.
이게 너 죽임이라고 생각하지 마.
먼저 싸워버렸네. 갈란다. 게임 재미없어서 못하겠다.